빵이 말랐다 말랐다 말랐다.
넣어서 같이 먹어.
오.
요. <laughs>
촉촉해진 빵. 어, 곪았나 보다.
진짜?
여기 몽우리 잡혀.
아님 나 책 빌려줄 사람.
네.
앨리스 조기계는 우리 집에 있어.
완전 깨끗해질 거야.
헤어 에센스를 거기다 뿌린다고?
어.
응, 그래요.
진짜 의미 없다. 머리가 뻑뻑하거든.
이거 엄청 파우더 뿌려서
밥 먹고 생존일기 써야겠다.
음. 훌륭. 예. <laughs> 일 등 공신. 응?
팔아.
진짜?
어.
음료수 하나 사 먹어야겠다 했다가.
근데 우리 식당 가도 파는 것 같아. 아, 우리 이모가 찍은 것도 보자.
이제 이, 이런 걸로 썸네일 만든다고.
이모, 이모가 찍어준 것도 보자.
힘들?
생각보다 안정감 있더라고.
못 보내. 왜냐면 데이터가 너무 느려. 어.
옆으로, 여기 복도야. 응.
비지엠 좋다. 깊은 잠에 빠진 김치.
있어야 되는 거야.
알았어, 내가 갔다 올게.
어, 찐으로?
아, 진짜?
뭐?
어.
찐이야?
찐이야? 어, 여권 다 내놔. 여권 갖다 줄게. 필요 없잖아.
아, 이거 들고 튀는 거 아니겠지?
어, 그니까 이제 들고 튀는 거 아니야?
들고 튀면 진짜 못 간다.
잠깐만. 어? 나 여권 안 가져왔는데?
갖고 올 생각도 없었나 봐.
찐이야?
어, 진짜 없는데? 안 갖고 왔나 봐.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응, 이모 것도 줘봐.
안 갖고 왔나 봐.
안 갖고 왔어?
아니, 소중.
난 이거 그냥 입 대고 마셔도 되지.
어. 아, 각자 일병 하자.
응, 가게병기. 하나, 둘, 셋, 짠!
짠해요.
님들 그냥 이거 그냥 튀김 같지 않아?
응.
그치?
오이 자기 주장 오신다.
어, 그냥 고기랑 우리 그냥 무난한 거 잘 시킨 거 같은데?
야, 이거 내장 약간 간 같은데?
어?
아니, 왜 이렇게 질기지?
에스칼로프
슈니첼이라고. 왜? 아.
이게 에스칼로프라고 하지 않았어요?
응.
이게 치킨
맛있나요?
이건 괜찮아. 짜.
어. 짜! 짜!
근데
왜, 왜, 왜? 왜, 왜? 공격받았어. 좋아, 먹어보자.
이건 그냥 치킨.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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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네.
이거 내 거야, 신발.
뭐 하는 거야?
아, <laughs> 홍에다.
뭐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이게 둘이 허벅지가 닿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왜? 그게 무슨 상관이야?
왜 뭔 상관이야?
못 치는 거지, 아플까 봐.
어, 바퀴인데?
아닌데?
열심히 치고 있는데?
어.
어, 어, 내가 죽었어.
아.
어.
이, 어?
어.
자살.
이가
죽었잖아! 죽어서 두 개 다 하나 했잖아.
님 졌어.
<laughs>
어, 아니야. 님 바꿔. 바꿔. 바꿔.
이는 바꿔. 싫어.
어, 어, 어,
오. 오. 야, 도망가지 마.
아,
도망가지 마. 어딜 도망가.
야, 님이 해주세요.
먼저 하세요.
멈췄어.
하세요.
<laughs> 나 무서워, 지금. 음.
이 방어술 쓴다.
나 이, 내가, 나 이거 투투 싫어해. <laughs> 나 투투 싫어해.
어,
아, 나 투투 싫어해. 무한반복.
투투가 좋, 어, 투투가 좋아요.
아, 나, 나 투투 싫어하는데.
님이 져. 아니다. 이길 수도 있겠다.
나 투투 굉장히 싫어해.
여기서 님이
자꾸 자가분리해. 아메바야? 뭐야.
님이 져.
아, 그러네.
응.
아, 그러네. 아, 나 이거 되게 잘했는데, 어렸을 때.
오. 어.
촉밥이다.
<laughs> 족밥이요?
야, 둘이 해봐, 둘이 해봐, 둘이 해봐.
왜 그래?
그래, 그래, 둘이 해봐.
난 우호 관계야. 맞아.
둘이 하라고.
<laughs> 나에게 힐링처를 제공해줬어.
꼭꼭. 돌림 노래 부르고 있어.
내가 말해, 내가 썼지만 진짜 개웃김. 웃긴 거 말해줄래?
고양이 아니야, 진짜?
좀비들 달려들 것 같은 비주얼이야.
뭐래?
부러뜨려도 부러뜨린 거야.
알파카 김.